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bandai SH피규아트 드래곤볼 마인 베지터, 마진 베지터죠. 네, 바비디의 마술에 걸려서 힘의, 힘을 극대화시켜서 세뇌를 당한 버전의 네, 베지터, 마진 베지터. 네, 이마 위에 M자가 가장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힘줄이 엄청 드러나 있고, 그 사이어인의 왕자 시절의 베지터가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었던 흉폭함을 이제 드러내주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그 남의 손을, 손을 빌려서 파업을 했다는 점에서 무척 특징이 있는 제품이고, 베지터 캐릭터로서는 이제 이 세뇌를 당하고 이 M자가 이마에 각인이 새겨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자기 자신이 그대로 컨트롤을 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또 이제 또 사악하면서도 다정한 모습을 보여줬던, 아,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캐릭터 한번 마진 베지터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에서 꺼내본 모습인데요. 블라스트 안에 들어있는 베지터를 보고 있습니다. 이 제품 딱 보면 특징으로 할 수 있는 게 교환할 수 있는 헤드 파츠가 네, 추가적으로 네 개나 더 들어있는 게 특징이고, 지금 보시면 손 같은 경우에도 교환할 수 있는 두 쌍의 손과 추가적으로 하나의 손이 들어 있습니다. 어, 헤드 파츠 교환할 수 있는 게 많다는 게 특징이겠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 리뷰를 하기 전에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마인 베지터 리뷰를 부탁한다고. 김시훈님, 어, 네임 빅뱃, 김민성님, 쪼레비, 엔투 단무지, 쪽민킴, 괴물유튜브, 요렇게 많은 분들이 어, 리뷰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드디어 신, 어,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다는 점, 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스트 안에서 꺼내본 베지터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일단 제품 자체는 네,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이 가슴 절개 부분이 표현되어 있다라는 점인데요. 요거는 나중에 다른 베지터 제품들과 교환을 해서, 교환이 아니죠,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서 이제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디테일을 좀 보도록 할까요? 헤드 파츠 보시면 이, 이 넓, 많이 까인, 네, 탈모가 있을 것만 같은 이 이마 라인이 베지터의 특징이잖아요. 이 베지터 까인 이마에 그 눈썹 바로 위쪽에 M자가 이렇게 표시가 각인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작은 틈에 M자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무척 잘 어울려요. 그리고 제 제품은 아쉬운 점이 지금 네, 약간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져요. 제 기본 헤드 파츠가 지금 밑에 보면은 네, 깔끔하게 지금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네, 요건 지금 막 방금 발견했는데 너무 조금 속상한 부분이네요. 네, 어쨌거나 지금 베지터의 초사이어인 머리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뭐 마인 베지터가 이 초사이어인 투와 가까운, 가까운 거냐 아니냐에 대한 얘기는 많은데 저도 그 부분은 잘 구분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지금 헤드 파츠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삼백육십 도 회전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이제 많은 폭을 움직일 수는 없지만 네, 기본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팔 보시면 어깨 부분은 네, 어깨 근육 때문에 이 힘줄의 근육 때문에 근육이 더 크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이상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올라가는 건 요게 한계고요. 이게 잘, 네, 이 베지터가 입고 있는 옷 자체가 거의 스판이기 때문에 스판? 네, 이 딱 붙는 옷이잖아요. 전투에 최적화시켜서 입는 옷인데도 불구하고 팔은 구십 도가 조금 안 되게 올라가요. 네, 안 되게 올라가지만 대신 팔뚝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 팔꿈치 이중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 손목도 돌아가는데요. 손목을 굽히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장갑 부분이 아무래도 안쪽 깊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굽히는 건 힘들어 보여요. 자, 허리에, 허리춤에 손을 얹고 있는 모습으로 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가슴 관절이 절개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베지터는 사실은 좀 캐릭터 자체도 좀 작은 편에 속하고 신장이 작은 캐릭터죠. 그래서, 어, 뭐 일부 제품에는 가슴 절개가 없이 통짜 가슴이 나와 있는데 이 제품은 가슴 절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포즈를 취하는 데 있어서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뭐 근육량이 커서 그런가요? 자, 허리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이런 식으로 되고요. 지금 보시면 네, 옷 자체도 이렇게 드러나 있고 사타구니 보시면은 조금 더 튼튼한 관절 사타구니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무릎 관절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네, 단색으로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고 뭐 자세를 취하면 네, 다양한 자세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관절이 매우 자유로운 편이죠. 베지터 같은 경우에는 의상이 걸리적거리는 게 없기 때문에 어, 포즈를 취하는 데 있어서 매우 자연스러운 어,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게 베지터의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발목 돌아가고요. 발목 앞뒤로 움직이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네, 이 신발 자체가 좀 어, 안쪽까지 표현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목은 잘 꺾이고 튼튼한 편입니다. 발꿈치 네, 또 접히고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포즈도 자연스럽게 잘 소화해내는 베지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지금 베지터의 모습을 보여드렸고, 그러면 어, 이 제품의 특징인 헤드 파츠, 교환할 수 있는 헤드 파츠가 잔뜩 들어있다는 점인데요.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양한 표정을 표현할 수 있는 마인 베지터의 모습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힘줄이 드러나 있고, 네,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하고, 네, 한쪽 입꼬리만 올라간 거만한 표정, 제가 좋아하는 표정인데요. 이런 표정들, 그리고 네, 힘줄이 들어가 있으면서 자, 열정적으로 싸우려는 표정, 조금 네, 입을 벌리고 있느냐, 아니면은 음, 위아래 그 치아를 이렇게 꽉 물고 있느냐, 이를 꽉 물고 있느냐, 뭐 이런 포즈 차이가 있어요. 네, 살짝 차이가 나지만 그런 차이가 있고, 네, 입을 다물고 있는 모습의 베지터가 있습니다. 저는 뭐 이 중에서 한 두 가지 정도 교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만한 표정. 네, 헤드 파츠를 교환할 때는요, 이 앞부분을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환이 가능해요. 꽂아주면 네, 교체 완료입니다. 헤드 파츠 교환하니까 좀 더 낫죠. 이 거만한 표정. 마인 베지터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좀 사악한 표정이 좀 드러나야 돼서 제가 이 거만한 표정을 참 좋아하지만 저는 어쨌거나 사악하면서도 지독한 표정으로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힘줄이 특징이잖아요. 이마에 베지터 이마는 가뜩이나 넓은데 이마에 힘줄이 좀 드러나줘야 베지터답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걸로 교환을 했더니 네, 좀 더 마진 베지터, 마인 베지터의 특징을 좀 드러내진 것 같네요. 네, 뭐 손 같은 경우에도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할까요? 마인 베지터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추가적으로 들어있는 오른손 파츠의 포즈가 또 유명하죠. 네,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포즈를 취해주면 베지터 특유의, 마인 베지터 특유의 네, 이런 모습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거의 이 상태의 이 포즈로 어, 베지터를 네, 진열해 놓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돌려놓으면 자연스럽겠죠. 네, 이런 모습의 베지터로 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뭐 이 마인 베지터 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뭐 다 교환을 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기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피규어와 또 얘기를 비교도 해드리고 하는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네, 다른 베지터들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 베지터를 중심으로. 자, 사이어인, 어, 침략, 사이어인의 침략 버전의 베지터입니다. 네, 초창기 베지터의 모습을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요거 부분 보시면 거의 비슷한, 네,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제품은 같은 베지터 라인이에요. 네, 그리고 초사이어인 프리미엄 컬러 버전의 베지터입니다. 어, 그 초사이어인 프리미엄 컬러 버전이 아니라 그 전에 나온, 네, 버전의 베지터입니다. 가슴 절개 부분이 존재하고요. 사이어인의 갑옷, 이 전투 갑옷, 한국에서 적응, 한국이란다. 네, 지구에서 적응을 해서 베지터가 이제 수련을 쌓으면서 입고 다니는 갑옷의 모습이죠. 네, 요 상태의 초사이어인 버전의 베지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출시된 것들이 프리미엄 컬러 버전과 어, 그리고 어, 초사이어인 블루 버전인데요. 요 두 버전은 이제 크기도 다르고 가슴 절개 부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네, 요렇게 되거든요. 네, 달라요. 분명히 다릅니다. 네, 몸체 보시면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한번 이, 어, 프리미엄 컬러 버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초사이어인 블루 같은 경우는 좀 예외인 것 같고, 네, 비교를 두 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인 베지터 비교를 해보면요, 크기 자체가 좀 다르죠. 네, 이 버전 프리미엄 컬러 버전 그리고 베, 그 베지터 블루 버전은 크기가 좀 더 작고 가슴 절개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슴 부분이 더 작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하체 부분도 보시면 좀 더 콤팩트하고 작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다르죠. 네, 명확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광으로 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자, 요런 차이가 있고요. 그러면 그 다음으로 좀 비교를 해보, 해드릴 건 일반 그럼 사이어인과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일단은 뭐 의상이 다른 거는 당연히 다르고요. 네, 헤어 부분은 거의 동일해요. 지금 이 헤어의 얼굴 부분 보시면 얼굴도 비슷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비슷한데 마진 베지터의 특징이 이제 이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진하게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분명히 다르죠. 네, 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힘줄 같은 경우는 양쪽에 표현이 되어 있고, 아마 이 제품 다른 부속 파츠로 들어있는 거에도 힘줄은 표현이 되어 있으나 한쪽만 들어가 있거나 뭐 그럴 거예요. 자, 같은 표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간, 네, 마진 베지터 표정과 얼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눈 부분의 강렬함이 좀 다르죠. 피부색도 좀 더 하얗게 표현이 되긴 했어요. 자, 혹시나도 교환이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베지터와 교환이 가능한가? 네, 부속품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오, 딱 맞는 것 같진 않은데, 네, 어이구 어이구, 도미노처럼 쓰러져, 쓰러졌습니다. 베지터들이 딱 맞지는 않네요. 네, 딱 맞지는 않아서 교환을 하면은 하지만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같은 형태의 몰드가 쓰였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거의 같은 라인이고 의상이 좀 다르다는 점, 컬러가 조금씩 달라요. 이 제품은 보라색인데 여기는 좀 더 파란색이고, 지금 보시면은 네, 의상이 좀 다르고 요게 특징이에요. 근데 헤드 파츠는 서로 호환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특징이네요. 네, 같이 세워놓으니까 네, 마인 베지터가 두, 마, 두 마리가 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어쨌든 요 두 개까지 비교를 한번 해드렸고요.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까지로 하고 추가 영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모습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리뷰는 여기까지.